안녕하세요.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최무근 연구위원입니다. 오늘은 최근 김정은의 교전국 관계 주장 등 북한의 대남 전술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김정은 2023년 12월 30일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에서 북남관계는 더 이상 동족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두 국가관계, 전쟁 중에 있는 두 교전국 관계로 완전히 고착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유사시 핵무력을 포함한 모든 물리적 수단과 역량을 동원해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기 위한 대사변을 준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장차 통일이 성사될 수 없다면서 대남기구들을 정리하라고 지시하고 대한민국을 대상으로 핵 선제 공격 권한을 사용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의 발언 이후 민족이나 통일과 관련된 개념을 지우려고 헌법 개정을 추진하는 등 다양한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통일과 남북 교류 관련 기구인 노동당 통일전선부를 외무성으로 흡수하고 6.15 공동선언 실천 북측위원회, 범민련 북측본부, 민족화해협의회 민화협, 단군민족협의회, 조국통일민주주의전선 조국전선을 해체했으며 국가에서 삼천리를 삭제하고 조총련 국제통일국 명칭에서 통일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조국통일 3대 헌장 기념탑을 철거하고 경의선을 폐쇄했으며 남북을 잇는 육로의 지뢰를 매설했습니다. 금강산 개성지구에서 우리 측 시설을 완전 폐쇄, 폭파하고 남북경협기구인 민족경제협력국, 금강산국제관광국을 폐지했으며 북남경제협력법과 금강산국제관광특구법 및 시행규정과 관련 합의서를 폐지했습니다. 나아가 대외선전용 웹사이트 내나라에서 통일을 강조하는 우리는 하나 코너가 사라지고 우리 민족끼리 통일의 메아리 류경, 조선의 오늘, 려명 등 북한의 대남 선전용 웹사이트들도 1월 11일부터 접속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북한의 통일 관련 기구들은 대남 공작부서인 통일전선부의 위장단체에 불과하여 어차피 실체가 없는 조직이지만 이를 폐지한 것은 김정은의 지시에 따른 과시적 조치로 보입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국제사회의 제재를 피하고 경제 지원을 받기 위해 활용해온 위장평화 공세가 더 이상 현 정부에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전쟁 공포심을 일으켜 우리 사회의 혼란과 갈등을 부추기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북한, 러시아, 중국의 긴밀한 협력관계가 부상하는 가운데 핵무기 등의 무력을 통해 남한을 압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작용하여 연방제, 통일과 같은 이른바 평화적 통일 방안을 버리고 적대국 또는 교전국에 대한 무력 통일을 공공연히 주장하는 정책으로 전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 전환은 북한의 급박한 대내외 상황을 모면해보기 위한 궁여지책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내부적으로 김정은이 김일성, 김정일과의 리더십 차별화를 획책하고 있으나 극심한 경제난으로 주민 불만이 커지고 한류 바람이 청소년층에까지 퍼져 남한 사회에 대한 동경심이 확산되는 등 체제 균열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대외적으로는 한미일 안보협력이 긴밀화하여 안보 위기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재집권에 일말의 기대감을 걸고 이른바 통미봉남 전술을 활용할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한이 우리 측을 대한민국으로 호칭하면서 동족, 통일 개념을 지우고 있는 것을 대남 적화 전략의 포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북한은 전략이란 혁명의 전기간에 걸쳐 달라지지 않는 것으로 혁명의 성격과 과업에 맞추어 혁명의 동력과 대상, 타격 방향 등을 올바르게 규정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전술은 일정한 혁명 단계에서 정세 변동에 따라 그 시기에 알맞은 투쟁 방침을 결정하고 투쟁을 조직하여 전략상의 목적을 달성하도록 도움을 주는 것으로 혁명투쟁의 단계에서 여러 번 달라질 수 있다. 조선말사전 과학원 출판사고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은 정권 수립 이래 대남 전략을 일관되게 한반도 공산화, 통일로 설정하고 유지하면서 구체적인 전술은 수시로 변화시켜 왔습니다. 북한의 전술 변화를 살펴보면 정권 수립 직후에는 6.25 남침 등 무력혁명을 추진해오다가 1970년대 이후에는 양면, 남북 화해교류 전술을 구사해왔고 2018년 이후에는 적대관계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남 적화 전략을 수정한 것이 아니라 핵무기 보유에 따른 자신감을 바탕으로 당면한 체제 위기를 벗어나려는 전술 변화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실제로 김정은이 유사시 핵무력을 포함한 모든 물리적 수단과 역량을 동원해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기 위한 대사변을 준비하도록 지시하고 지난 5월 14일에도 미사일 무기체계를 점검하면서 전쟁 준비에서 획기적인 변혁을 안아올 데 대하여를 특별히 강조하였다. 중앙통신보도국 한 것도 대남 적화 전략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북한이 노골적으로 적대적 교전국이라면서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새삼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625 남침 이후 북한의 대치 상태를 재확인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북한이 새삼스럽게 원색적이고 노골적인 위협으로 우리 내부의 갈등과 불안을 조성하려는 데 대해 우리는 의연하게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일관된 대북 정책을 견지하면서 이번 일을 계기로 그간 남북 교류화해 분위기에 익숙해진 느슨한 안보의식을 바로잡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한편 북한은 핵을 기반으로 언제든지 무자비한 전쟁을 일으킬 듯이 대놓고 위협하고 있으나 러시아의 무기를 판매하면서 지방경제 건설에 집중하고 있고 핵을 제외한 일반 군사력은 우리보다 열세인 점 등을 고려해보면 전면적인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북한은 1인 독재체제인데다 비상식적인 집단인 점을 감안할 때 대담한 형태의 국지 도발 감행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어 철저한 대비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북한에 대한 경계심을 높이고 휴민트, 시긴트, 테킨트 등 다양한 정보 자산을 총동원하여 조기경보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만약 북한이 도발할 경우에는 단호하고 신속한 응징으로 초기에 추가 도발 의지를 봉쇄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도 북한의 돌발 행동으로 한반도 정세의 위기가 고조되면 동북아, 나아가 세계 정세에 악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각 공조체제를 강화하고 미국의 핵우산 공약의 신뢰도를 높이는 동시에 자체 핵무장 가능성을 지속 검토하는 등 스스로 안보를 지킬 수 있는 방안을 계속 탐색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